자율신경 장애라는 다소 생소한 분야의 치료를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이 분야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
사실 뭐 아시는 분들, 친한 분들은 아시지만 제가 좀 과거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상황에서 사실 숨 쉬는 게 답답해진 적이 있어요. 근데 제가 논문을 찾아보고 뭐 이렇게 자료를 찾아도 명확히 판단할 수 없는 되게 괴로움이었는데, 이제 제가 스스로 그거를 치료하고 나서 많이 공부를 해보니까 아, 이게 자율신경계 관련된 증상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러고 나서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공황장애라는 증상도 각광을 받게 되고, 미국에서 미주신경 실신이라는 진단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얼마 전부터 우리나라에도 자율신경장애라는 좀 어려운 이름의 증상들이 유행을 하기 시작했어요. 쉽게 말하면 화병 비슷한 거라고 보셔도 돼요. 우리 몸에서 신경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되는 뭐 소화되는 거, 혈압 유지하는 거, 심장 뛰는 거, 이런 것들, 원래는 그냥 자율적으로 알아서 돌아가야 되는 것들이 뭔가 갑자기 자율적으로 잘 아름답게 돌아가지 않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가슴이 두근거린다거나 이유 없이, 저처럼 뭔가 숨 쉬는 게 자꾸 거슬린다거나, 그다음에 두통이라든가 여러 가지 분야에서 생기는 그런 증상들을 겪게 되는 것을 자율신경 장애라고 보통 부르는데, 사실 어떤 특정한 원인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원인이 있는가 아니면 진짜 순수하게 자율신경에서 뭔가 문제가 생긴 것인지를 잘 구분해서 보시는 게 좋고요. 제가 호흡 답답한 이런 고통을 겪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근데 이런 증상 사실 생각보다 또 쉽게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좀 꾸준히 치료하면 충분히 많이 좋아지실 수 있으니까 꼭 치료를 받으시면 좋겠어요.